5세기 유럽에서 제일 듣기 싫은 이름 한 명만 고르라면 사람들은 거의 다 아틸라를 얘기합니다. 로마인들이 붙인 별명도 신의 채찍, 하늘이 인간들 혼내려고 내린 매질 도구라는 뜻이었죠. 근데 이 무시무시한 남자도 처음엔 그냥 형 밑에서 굴러다니는 이인자였습니다. 훈족왕 루아가 죽자 왕위는 형 블레다에게 넘어가고 아틸라는 그 밑에서 따로 세력을 가진 강력한 동생 정도였어요. 둘이 초기에 한 일은 주로 동로마 때려서 돈 뜯기. 동로마가 훈족에게 내던 연간 황금 곡물을 350파운드에서 700파운드로 두 배나 올렸을 정도니까요. 그러다 444, 445년 형 블레다가 갑자기 죽습니다. 사냥 중 사고라고 기록은 남아있지만 대부분의 역사가들은 슬쩍 말하죠. 조용히 정리된 거다. 그 순간부터 훈족은 완전히 아틸라의 왕국이 됩니다. 아틸라는 로마 관료들을 기용하고 주변 부족들을 묶어 훈족을 느슨한 연합에서 단일 왕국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 목표는 동로마 제국, 심지어 콘스탄티노폴리스까지 가보려 했어요. 447년 동로마가 약속한 금을 줄이려고 하자 바로 대규모 침공을 시작합니다. 발칸반도 도시들을 줄줄이 박살내면서 거의 수도 코앞까지 갔는데 하필 이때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대지진이 나서 성벽이 다 무너진 상태였던 겁니다. 동로마는 시간만 벌어라 하며 장군을 보내고 그 장군이 죽을 때까지 싸우는 동안 도시 사람들은 밤새 성벽을 다시 쌓습니다. 결국 훈족이 수도를 노려봤지만 공성 장비도 부족하고 전염병도 돌고 성벽도 복구되고 결정타를 못 날립니다. 그래서 협상이 열리는데 동로마는 아틸라에게 금 6,000파운드, 드러그 영토, 드러그 포로를 넘겨주고 겨우 버팁니다. 체면과 자존심은 완전 박살났죠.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죠. 동로마는 뒤로 훨씬 비열한 수를 씁니다. 환관 크리사피우스가 훈족, 귀족, 에디카를 따로 불러 말해요. 아틸라 암살하고 우리 오면 금 줄게. 에디카는 일단 오케이라고 했지만 막상 암살 담당자였던 동로마 통역 비길라스가 술 먹고 아틸라 욕하다가 딱 걸립니다. 결국 에디카는 이건 망했다 싶었는지 계획을 통째로 아틸라에게 밀고 해버려요. 아틸라는 비길라스를 끌고 와. 금 어디서 났냐? 안 말하면 너랑 네 아들 죽인다. 비길라스는 다 실토합니다. 그 다음이 레전드죠. 아틸라는 비길라스를 죽이지 않음. 오히려 비길라스 아들에게 암살용으로 받은 금 50파운드를 들려보내고 비길라스 목에는 금 100파운드 자루를 걸어 그대로 동로마 황제에게 보내버립니다. 너희가 보낸 암살자는 이런 꼴이었다. 동로마는 이 사건으로 완전 굴욕을 당합니다. 아틸라의 관심은 이제 서쪽 서로마 제국으로 향합니다. 마침 서로마에서 황제의 누이 호노리아 공주가 궁에서 스캔들을 일으켜 유폐되자 절망한 공주가 자신 반지를 훈족으로 보내 저랑 결혼해요라고 청혼을 해버린 겁니다. 아틸라는 냉큼 물죠. 좋다. 대신 서로마 영토 절반 지참금으로 내놔라. 서로마 황제는 기겁하며 거절하고 아틸라는 드디어 전쟁 준비를 합니다. 451년 갈리아 침공. 도시들을 줄줄이 털고 오를레앙을 압박하자 서로마의 마지막 명장 아에티우스가 서고트족과 연합해 카탈라우눔 평야에서 맞붙습니다. 이 싸움이 아틸라 인생 최대 고비. 전투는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고 서고트 왕 테오도리크가 전사하지만 결국 아틸라가 밀리기 시작합니다. 아틸라는 포위당해 진영 뒤에 장작을 쌓고 끝나면 여기에 뛰어들겠다 준비까지 했다는 전승도 있어요. 그런데 아에티우스는 마지막 한 방을 날리지 않습니다. 훈족이 완전히 무너지면 다른 게르만 부족들이 더 날뛸 거라 판단했기 때문이죠. 아틸라는 간신히 살아 돌아가지만 이미 위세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452년 그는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침공을 시도하지만 아텐레이아를 박살낸 뒤 전염병, 보급난, 동로마 압박 등 문제가 겹쳐 교황 레오 1세와 협상한 뒤 철군합니다. 그리고 453년 젊은 신부 일디코와 첫날 밤을 보낸 그 밤, 아틸라는 엎드린 채 코피가 터져 질식사합니다. 상처 하나 없이 죽어 있었고 이유는 지금도 미스터리. 그의 죽음과 함께 훈족 제국도 빠르게 분열 붕괴하고 20년 뒤 서로마 제국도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이렇게 아틸라는 살아생전엔 유럽 최강의 공포였지만 죽음은 놀라울 만큼 허무하게 찾아온 한 시대의 종지부 같은 인물로 남게 됩니다.